긴급, 김정은 싣고 탄 비행기 막 미사일 피격. 국가정보원이 충격적인 정보를 발표했다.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정은 정권 무너져야 될 듯. 북한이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일방적으로 폭파하는 도발을 감행한 지 하루 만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심상찮은 움직임이 감지됐다. 김 위원장이 국내 순방에 사용하는 고려항공 여객기가 평양을 출발해 북한 동해안 쪽으로 비행하고 있는 항적이 포착됐다고 한국일보가 17일 온라인판으로 단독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항공기 추적 사이트 플라이트레이더 24는 이날 오전 10시 12분 한국 시각 김 위원장이 국내 시찰을 할 때 전용기로 사용한 적이 있는 고려항공기 러시아 안토노프 AN-148 기종 한 대가 평양 방면에서 출발해 함경남도 요덕군 상공을 비행하고 있다고 공개했다. 이와 관련해 매체는 함경북도 나선지구에서 김 위원장이 직접 참석하는 행사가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일각에서는 신포에서 신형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SLBM이 공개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고 전했다. 북한은 전날 남북 합의에 따라 비무장화된 지역의 요새화를 선언한 데 이어 전격적으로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다. 2. 김정은 4시간 비행기 대신 60시간 열차 탄 이유는? 김정은 위원장을 태운 특별열차가 오늘 오후 텐진을 지나 베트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 위원장은 4시간 비행기 대신 60시간의 열차를 선택했는데 그 이유 등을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최중락 기자 나와 있습니다. 왜 비행기를 타지 않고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열차를 이용했을까요? 많은 북한 전문가들이 김정은 위원장이 비행기로 하노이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틀렸습니다. 일단 기존의 유력 후보지인 다낭보다 하노이를 선택한 것도 열차가 가능했기 때문이고 북한은 일찌감치 열차편을 염두에 두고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후원자 역할을 하는 중국을 거쳐간다는 정치적 의미도 있고 베트남의 성장 모습을 직접 지켜볼 수 있는 경제발전에 대한 강한 의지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할아버지 김일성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 북한 내부에 대한 결집과 단속 강화 측면이 커 보입니다.